벌통은 잘 있는데 <laughs> 지금 여기가 응달이라. 그리고 제가 영상에 올리진 않는데 빈 벌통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. 예. 꿀이 많이 든 벌통도 꽤 있고 조금 든 통도 꽤 있고, 그리고 벌이 아예 망가진 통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 제가 영상에 잘 올리진 않는데 일단 한번. 이래서 내검을 해봤어야 되는 게 벌이 보이진 않는데 지금 시간이 이른 시간이라. 여기 망가진 거면 운동만 제대로 한 거예요. 에이, 소리 나는데? <laughs> 그래도 벌은 있구나. <laughs> 그래도 벌은 있어요. 얘네들이 건드리고 나니까 싸납네요. 이게 바닥 청소를 안 해줘가지고 누리가 있는 걸 보고 망가졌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꿀은 없는 것 같은데. 에이, 망가진 벌통이에요. 네, 군도 없고 꿀도 없고. 근데 또 봉구는 또 틀었어요. 이게 되게 애매한 게, 원래는 그냥 싹 떠서 벌이 죽던 말든 하거나 아니면 그냥 놔두거나 하는데, 이거 그냥 놔두면 100% 죽거든요. 이거 겨울을 못 나요, 이 정도면. 제가 들어봤을 때 완전 빈 벌통인데 괜히 이거 일만 많죠. 이거 확실히 벌이 달라요, 여기 다. 얘는 뭐 완전 텅텅 비었는데요. 그렇다고 또 벌집이 또 안 내려온 것도 아니에요. 다 내려왔어요, 바닥까지. 근데 군도 없고 꿀도 없고. 일단 어떻게 해야 되냐.
새끼 뭐 일 안 하고 뭐 한 거야? 완전 다 변네. 아휴. 그러니까 이게 군도 없는 거예요. 이게 정상군 같으면은 지금 군이 많을 텐데, 벌써 뚜껑이, 아휴. 꿀도 하나도 안 보이고. <laughs> 꿀도 안 보이고 군도 안 보이고. 아, 얘는 놔뒀으면 100% 굶어 죽는 거예요. 원래 요 정도 되면 여기는 나와야 되는데 아예 없어요. 야, 이렇게 꿀이 없을 수가 있구나. 아니, 이 정도로 없는 꿀 처음 봤어요, 올해. 이건 뭐 아예 다 폈는데요. 원래 이 정도 나오면 꿀이 보여야 되는데, 야, 아예 없어요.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게으른 애들이에요, 이거는. 근데 이런 애들을 밀원이 좋은 곳이라고 해서 갖다 놓으면 일을 잘 하는지 그건 모르겠어요, 저는 아직까지. 뭐 이 정도로 꿀이 없던 애는 있긴 하지만 완전 이렇게 없는 애는 없었던 것 같은데. 폈어요, 다. 벌이나 있나 모르겠네, 이거. 네. <laughs> 집을 버리고 가기 일보 직전이었어요. 야, 하나도 없어요, 꿀이. 어디 꿀이 이렇게 하나도 없을 수가 있지. <laughs> 완전 처음 봐요, 이런 건 전. 야, 아니 이게 정도껏 없는 거야. 제가 지금 제일 많이 찼을 것 같은 장을 뺐는데 하나도 없어요. 근데 어떻게 안 나가고 있었지, 얘네? 야, 이런 일도 있구나. 네. 와, 이렇게 꿀이 하나도 안 드는 걸 처음 봤어요, 저는. 야, 여기 조금 있어요. 비춰지는 거. 이게 오늘 내일 하면 죽을 판이었던 거예요. 야, 어떻게 이렇게 비었지? <laughs> 얘네는 이 군이 안에 있는데도 이렇게 벌써 누리가 덤비려고 거미줄을 쳐놨어요, 안에. 야, 다시 보지 못할 통이네요, 이거는. 이렇게 빈집이 있는 게 5장이 다 뱄어요, 지금. 이쪽이 뭐 똑같은 그냥 다 산이에요. <laughs> 얘네들 일을 못한 애들이라고 두고 갈 수가 없죠, 이걸. <laughs> 가져가야지, 이거. 야, 꿀이 여기 조금 있어요, 요만큼. 이게 덮은 게 아니라서 이건 꿀이라고 할 수도 없어. 다 담았는데 벌도 얼마 없어요. <laughs> 네, 완전 약군이에요. 아무래도 게으른 벌이라 산란력도 좀 많이 떨어진 것 같고, 여왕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, 아무래도 밀원이 안 좋아서 꿀이 안 됐을 확률은 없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벌집이 바닥까지 내려올 정도로 군수는 많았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왕이 안 좋은 건 아닌데 참 벌이 <laughs> 산벌이 이렇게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요. <laughs> 네, 저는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.